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욥기서 1장 보겠습니다. 욥기서 1장.
욥기 에스더 뒤에 있는 욥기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 욥기서 1장 1절에서 3절. <clears throat> 찾으신 줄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아멘. 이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아브라함 시대 때 사람입니다. 그는 이 우스 땅이라고 하는 이 우스는 이 창세기 11장 28절 이하에 보니까 하란에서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태어났던 그때가 바로 우스 땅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런 성경적으로 보면 아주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일찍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그는 온전하고 정직하고 곧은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악에서 떠난 사람이 욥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이 우스 땅은 지금으로 말하면 이 해변 도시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부산 정도 되는 이런 항구 도시에서 이제 점점 점점 이 먼 거리를 따라서 아브라함의 일행이 있었지 않습니까? 자, 그러는 이 우스 땅에 있었던 이야기는 지금 또 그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이 땅이 그 얼마나 잘 살았는지 그때만 하더라도 그 석청이나 그 우리로 말하면 이 벽돌을 쌓아 올릴 때도 그냥 벽돌이 아니고 이 흙으로 만들어진 벽돌 집을 있는 그런 고고학자들의 발견한 것을 봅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이 욥이 얼마나 부자냐 하면 먼저 짐승이 많아서 부자라는 말이 아니고 먼저 자녀가 많아서 부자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뭐 현실이나 세계적인 현실을 보면 이 자녀가 많다는 게 참 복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뭐 너무 참 자녀들이 많았죠. 그때만 하더라도 자녀들이 많았는데 지금 뭐 잘 살아보자, 힘든다 그러다가 둘만 낳아 잘 키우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나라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예, 참 자녀가 많다고 하는 것은 어디를 가든지 옛날에는 차, 버스 타는데도 막 태워주질 않고 막 그런 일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서 탈입니다. 예, 욥이 있었던 그 당시에 자녀가 10명이었다고 하는 것은 그때 참 최고의 부자였다라고 봅니다. 만일에 이 자녀들이 그런 부자의 개념이 아니었고 부의 개념이 아니었더라면 아마 짐승들이 먼저 앞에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이 자녀들이 아주 훌륭하게 잘 성장했다라고 봅니다. 뭘 보면 아느냐 하면 그 4절에 보면요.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이 잔치를 베푸는 일은 뭐 그렇게 귀한 일은 아니었겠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생일을 맞이해서 <clears throat> 자녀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거, 이거 참 아름다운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자녀들이 많음으로써 결과적으로 얻어진 것은 자녀들도 이 사탄으로 말미암아 죽고 말지 않습니까? 그런데 욥의 그 주제를 보면 의인이 왜 고난을 당하는가 하는 주제입니다. 의인이 왜 고난을 당하는가? 욥은 오늘 훌륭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욥은 의인입니다. 의인은 뭐냐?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고 그리고 정직하게 도덕적으로 올바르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악에서 떠난 자가 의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완전한 복에 대한 이 개념들을 우리는 욥기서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또 욥은 왜 이런 잔치를 베풀고 나면 혹시나 자녀들이라도 죄를 짓지 않았을까 싶어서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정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다.
이것 보면 아버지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이 얼마나 무섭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잔치를 베풀어서 뭐하게 하느냐? 성결하게 했다. 우리의 잘못된 부분들이 있으면 이 하나님께 먼저 번제를 드렸다. 이 번제 드리는 것도 그렇게 쉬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가난하면 <clears throat> 집비둘기나 산비둘기를 잡아서 이런 번제를 드렸지만 그래도 욥은 자녀들의 생일 잔치를 마치고 나면 짐승을 잡아서 번제를 드렸으니 아주 그는 참 부자 중에 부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욥이 말합니다. 혹시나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범죄에 대해서 아주 무섭게 생각하는 욥의 마음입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태어나서 이 욥의 아름다운 이런 행정들을 볼 때 사람들에게도 의인이요 훌륭한 자라고 불림을 받았는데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아니하는 귀신들도 이런 모습을 보고 질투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 욥기서 1장에 나오는 이 욥은 지상에 살고 있는 우리 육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하늘에서는 하나님과 사탄과 대화를 하면서 욥이 당하는 고난이 세밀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보면 6절입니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들입니다. 우리 각각 천사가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천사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뒤쪽에 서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부리시는 천사와 사탄도 하나님 앞에 보고한다는 거죠. 늘 보고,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로 말하면 보고를 하는데 무슨 보고를 하느냐? 이제 먼저 욥이 잘하는 거, 욥이 신앙생활하는 거. 오늘 주인이 욥이기 때문에 욥만 그런 게 아니겠죠. 주변에 다른 사람들에 대한 얘기도 있고 뭐 힘든 일도 있고 모든 사람들의 얘기를 다 하는데 욥이 고난당하고 있는 것, 욥이 잘하고 있는 것, 욥이 자녀들로 말미암아 번제를 드렸던 것, 이런 모든 사세한 일들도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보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아들들, 천사들에게 묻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묻느냐 하면 사탄에게 먼저 물어요. 7절에 사탄에게 물었습니다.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하나님 앞에 대답합니다. 땅에 두루두루 다니다가 여기저기 다녔는데 거기에 누가 있느냐? 욥을 네가 봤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고 그럼요. 욥을 잘 알고 있죠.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아닙니까? 라고 이제 사탄이 하나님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할 때 사탄이 이 까닭없이 하나님을 잘 공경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물질의 복도 주고 자녀들의 복도 많이 주니까 그 복에 대한 대가로 하나님을 잘 공경하는 것이지, 아마 그 사람도 일반 사람들처럼 몸에 아픔이 있거나 가족들이 몰살당하거나 하면 틀림없이 그도 하나님을 떠나가고 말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욥을 시험을 하는 거예요. 누구의 이야기 듣고 사탄의 이야기 듣고. 자, 오늘 그러면 왜 하나님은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을 사탄에게 공격을 당하게 버려둘까? 우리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 반듯하게 하기 위해서, 또 역경과 어려움과 연단의 기회를 주셔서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가끔씩 사탄을 활용합니다. 활용을 하는데 시험이 오지요. 사탄을 통해서 시험이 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있어요. 이 시험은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이기게 하는 시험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안 되면 피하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험을 주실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수준과 또 사탄이 가지고 있는 그 침투, 공격의 수준의 차이가 나게 합니다. 믿음의 수준이 낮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사탄의 시험거리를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은 욥에게 무슨 시험을 주느냐? 이 모든 재산들이 떠나가고 재산들이 다 풍지박산되고 자녀들이 다 죽는 그러한 일이 시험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의인이 왜 고난을 당하느냐? 왜 하나님은 이런 시험을 주시느냐? 이것은 욥이 가지고 있는 믿음에 대하여 보면 이런 시험을 만나더라도 반드시 이길 수 있는 강력한 파워, 강력한 하나님에 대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시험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시험을 주실 때 욥이 타락하고 욥이 범죄하고 하나님께 도망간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께 더 매어 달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어지고 그런 모든 상황들을 잘 이겨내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봅니다. 자, 욥이 이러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 1장 20절 보면요. 자, 재산도 날아가고 자녀들도 다 죽었어요. 자, 그래서 욥이 어떤 일이 있냐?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뭐 했더라? 예배했더라. 예배. 아, 하나님, 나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나는 이제까지 참 멋지게 살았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런 힘든 일을 나에게 주십니까? 그러면서 그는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럴 때 이 욥의 아내가 가끔씩 와서 힘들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도 욥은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끝까지 이겨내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주시기도 하고 하나님은 빼앗아 가시기도 하고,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겠습니다. 이게 욥의 신앙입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욥은 굳건하게 믿음으로 살아갔습니다. 자, 원래 한 해도 우리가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이제 끝나가는 오늘 하루 주일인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자, 우리들에게도 욥과 같은 시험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찾아왔던 시험들, 우리에게 이겨내게 하셨던 믿음들, 어떨 때는 연단의 믿음들 반드시 이기게 하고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곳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다 당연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로운 삶이 오늘 주일을 통해서도 욥과 같이 의인이 왜 고난을 당하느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두 가지, 우리 믿음의 연단의 기회, 정금 같은 믿음을 주시려고, 두 번째, 반드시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까지 나를 돌봐주신다. 이런 확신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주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지만 때마다 은혜 주시고 날마다 복을 주셨던 우리 아버지께서 친히 돌보시는 축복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정말 12월 31일 주일, 오늘 이렇게 연말을 맞이하고 마지막을 드려지는 이 예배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시는 귀한 복이 되게 하시고, 여호와를 의지하며 경건하게 살았던 욥에게 주셨던 귀한 복들이 우리 모두에게도 임하게 하옵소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죽이기 위한 것이나 하나님이 나를 떠나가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가깝게 더 연단의 기회를, 정금 같은 믿음을 주시려고 지금 이와 같은 시험 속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주여 이겨내게 하시고 피할 길도 주시고 승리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학교 위에도 복을 주시고 또 각 부서마다 복을 주시고 성가대와 찬양대와 봉사부 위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배드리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